여리고에 사는 삭개오라는 세리장이 있었다. 세리장이란 세금을 거두는 사람을 말하며 로마의 티베리우스 황제 지배를 받던 이스라엘은 매년 일정액의 세금을 로마에 바쳤다. 상납하는 세금을 제외한 나머지는 모두 세리장의 몫이므로 많이 거둘수록 세리장의 만족은 컸지만 그로 인한 서민들의 고통은 더욱 커져갔다. 삭개오가 술을 마시면서 괴로워하고 있다.
좋다. 역시 술은 이슬이야. 이슬이 <laughs> 나는 세리장이다. 우리 동네에서 나보다 돈 많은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어? 돈이면 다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는 사람들 말해보라고. 돈이 최고 아니냐고. <laughs> 아, 아이고, 너무 웃었더니 콧물이 다 나네. <clears throat> 세바스찬? 세바스찬!
네, 주인님 여기 있습니다.
5만원짜리 좀 가져와봐라. 코 좀 풀어야겠다. 빨리 빨리. 아하, 참. <clears throat> 너는 느려 터져가지고 진짜 너무 답답해. 언제 나 같은 훌륭한 세리장 될래? 어? 아, 그리고 너 오늘은 진짜 니네 집에 가서 자. 영심이 무섭다고 집을 나가? 어? 보름이나 지났으니 이제 그만 좀 들어가.
주인님 보름만 더.
하하, 가라 오늘은 영심이한테. 영심이가 그리 무섭더나.
네, 무서워요.
그래. 나도 좀 무섭긴 하다.
이때 굶주린 사람들이 집 앞을 지나간다.
좀 도와주세요. 어제부터 굶었어요. 밥 좀 주세요. 흐흐. 저는요, 아니, 저는 밥보다는 라면 주세요. 라면. 신라면으로요. 주세요. 제발요.
저거 봐. 저거 봐라. 어? 저거 보라고. 밥 먹을 돈도 없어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laughs>
얘야, 저기를 봐. 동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삭개오야. 우리보다 더 불쌍히 사는 삭개오도 있으니까 우리 힘내서 잘 살아보자.
뭐라고? 내가 불쌍하다고? 내가 여기서 제일 부자인데 날 보고 불쌍하다니. <laughs> 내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어. 다들 날 보고 손가락질하고 날 피해 도망다니지. 나를 보며 사람들이 원망하는 눈빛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 술이나 한잔 해야겠다. 역시 이슬이야, 이슬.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미스 권입니다. 카메라 나를 비춰줘야지. 이런 날. 오늘은 정말 기쁘고 즐거운 날이에요. 이렇게 기쁜 날, 삭개오는 왜 저렇게 심통이 나 있는 걸까요? 어린 시절 삭개오의 모습이 궁금합니다. 삭개오 어머니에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삭개오 어머니.
네. 네.
어린 시절 삭개오는 어떤 아이였나요?
어릴 때 삭개오는 그야말로 너무나 착하고 얌전했답니다.
아, 네.
삭개오라는 뜻도 청결하고 순수하다는 뜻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정말 깨끗하게 사람답게 키우고 싶었는데 어쩌다가 아이고 저렇게 변했는지 모르겠답니다.
네. 아,
어릴 때 아빠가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제가 혼자 키우다 보니 너무 집안 형편도 안 좋고 가난했지 뭐예요.
오, 네네네. 네.
그래서 학교를 보냈더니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친구들한테 따돌림만 당하고 아휴 아직도 키가 140밖에 안 돼요. 또 초등학교 옷을 입고 다닌답니다.
그렇구나. 아이고, 언제 또 키를 올렸네, 글쎄. 가난하고 키가 작다. Oh my God, 몸이 자동으로 반응을 하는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초등학교 동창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삭개오라는 친구가 어렸을 적에 어땠나요?
네, 삭개오는요, 성격이 내성적이라 친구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어요. 게다가 키도 작고요.
아이고, 네.
집도 가난해서 도시락도 못 싸다녔어요. 한마디로 왕따였답니다. <laughs> 저하고도 별로 친하지 않았고 인사 정도만 하는 사이였었어요.
어우, 왔다. 마음이 아프군요. 또 다른 친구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박보검입니다.
보금, 보금, 보금. 삭개오 씨와 친하다고 들었는데 어떤 친구였나요?
네, 그 친구는 별로 존재감 없는 친구로 기억되지만 머리는 똑똑했어요. 그리고 평소에 자주 했던 말은 나는 커서 부자가 될 거야 였어요.
네.
저는 성공할 줄 알았는데 세리장이라는 나쁜 친구가 될 줄은 몰랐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세리장 친구가 싫어요.
오, 나쁜 부자. Oh my God.
인터뷰하는 거 다 들었어. 남지숙이, 박현희, 음성 변조하면 모를 줄 알았지. 그리고 엄마가 이런 외모로 태어나게 했잖아요. 이거 누구 닮은 건데? 이런 외모로 부자 되기 쉬운 줄 알아요? 저니까 나는 거예요. 아, 진짜 슬프다. 정말 허무하다. 이 허전함을 채워줄 누군가가 있었으면 정말 좋으련만.
이때 동네 사람들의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린다.
있잖아, 어제 예수라는 자가 거렁뱅이 맹인을 눈뜨게 했대.
아유, 말도 마라 말도 마라. 그건 약과요 약과요. 앉은뱅이도 낫게 하고 손 마른 자가 치료가 되고 귀신 들린 자가 귀신이 쫓아지고 심지어야 죽은 사람도 살려냈대야. 죽은 사람이 살려냈대.
맞다, 이가. 죄인을 구하러 오신 분이라 카대. 아따마 나는 도통 뭔 소린지 모르겠고 내일 예수라는 분이 우리 동네에 온다 카대. 우짜던동 나도 한번 만나볼 기다.
대화를 듣던 삭개오가 동요하기 시작한다.
예수라는 자가 누구란 말인가? 도대체 누구길래 병든 사람을 고치고 죽은 자까지 살리신단 말인가? 더군다나 죄인을 구하러 오신 분이라고 했어. 그렇다면 그분이 바로 메시아란 말인가?
그래, 나도 그분을 만나야겠어. 반드시, 반드시 만나야겠어. 이제 술 그만 먹고 자야겠어.
그날 삭개오 꿈에 사탄이 나타나 예수를 못 만나게 시험한다.
삭개오야, 삭개오야, 일어나라, 사랑하는 삭개오야.
이게 무슨 소리지? 누구지? 혹시 예수님이실까? 예수님인가요?
나는 예수보다 뛰어난 천국에서 온 천사란다. 돈을 갖고 싶으냐? 더 좋은 집에 살고 싶으냐? 아니면 죽지 않고 오래 살고 싶으냐? 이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줄 테니 나를 따르겠느냐? <laughs>
저 무섭게 생긴 천사를 따르면 모든 것을 얻을 수 있어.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이게 아니야. 내가 원하는 건 샬롬이야. 어떻게 해야 된단 말인가? 어떻게? 저는 다 필요 없습니다. 마음에 평안과 화평을 원합니다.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깨끗한 생수가 필요합니다. 저를 구원해 줄 수 있나요, 천사님?
그건 못 줘!
삭개오가 악몽을 꾼 듯 벌떡 일어나 거친 숨을 내쉰다.
다행이야. 꿈이었어. 저 하늘의 달과 별보다 높으신 예수님을 빨리 만나고 싶어.
드디어 삭개오가 기다리던 날이 밝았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지나가셨으나 사실은 삭개오를 구원하기 위하여 잠시 들린 것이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자 하였으나 키가 작아 슬퍼하는데
아, 평소에 사람들을 못 살게 굴어 양보해주지 않는구나. 예수님이 나 같은 놈을 만나주시겠어? 그렇지? 날 알아보기나 하겠어. 에이, 그냥 돌아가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분명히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다고 들었어. 그래, 저 무화과 나무라도 올라가 봐야겠어. 에치,
삭개오는 세리장 체면도 잊은 채 작은 키로 어설프게 돌무화과 나무에 겨우 올라가게 되었다.
에치, 에치,
마침 그때 예수님이 지나가는데 예수님께서 멈추어 삭개오를 바라보셨다.
저기 저분이 예수님이란 말인가?
삭개오야,
나를 보고 계시다니 이럴 수가.
삭개오야, 이리로 내려오너라.
다 같이 불러요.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삭개오가 급히 내려오거늘
짜차! 아다다다다다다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삭개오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겠다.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예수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제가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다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주여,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주여, 주님을 만난 그 시간 이후로 허전한 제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찼습니다. 예수님을 만나 지난날의 잘못을 온전히 깨달았습니다. 이제 주님께 회개하고 새 사람이 되어 살겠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변화된 새로운 모습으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왔노라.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감독님 커튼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우리 신 감독님.